오늘은 곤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곤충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본 시인이자 과학자 데이브 굴슨이라는 사람 얘기입니다. 굴슨의 에세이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평생 곤충에 푹 빠져 살았다. 대여섯 살 때 초등학교 운동장 언저리의 잡초를 뒤져 노랑과 검정 줄무늬가 있는 애벌레를 도시락에 모았고 그걸 집으로 가져와 먹이를 주면서 붉은색과 검은색 무늬가 화려한 나방으로 변신하는 과정을 관찰했다. 나는 곤충에 푹 빠졌고 어린 시절 열정의 대상이었던 곤충과 관련된 일을 생업으로 삼는 행운을 누려왔다. 한국의 최도천 교수는 평생 개미에 대해서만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곤충의 종류가 많잖아요. 여러 곤충을 연구를 했던 겁니다. 나는 봄과 여름에 초원과 정원에 핀 꽃들 사이에서 조심성 없게 윙윙거리는 줄무늬가 있는 커다란 털북송이 호박벌의 생태를 삼십 년 동안이나 연구해왔다. 덤빙거리는 듯한 모습 때문에 오해하기 쉽지만 호박벌은 사실 길찾기 능력과 학습 능력이 뛰어난 곤충계의 영리한 거물이며 때로는 폭력적 행동에 수반되는 복잡한 군집생활을 한다. 위에 그 사진에 있는 게 범블비입니다. 전 세계 야생식물종의 대부분이 곤충에 의지해 수분을 하며 우리는 우리가 기르는 농작물의 사분의 삼 역시 곤충 매개 수분을 한다. 곤충이 사라지면 우리 세계도 서서히 멈출 것이다. 곤충이 없으면 이 세계는 돌아가지 않는다. 우리가 그 흔히 그 수분홈 벌만 생각하는데 벌 말고 대부분의 생물들이 다 사실 이런 그 곤충에 의해서 이게 수분이 되는 거죠. 이거를 곤충의 학자들 눈에서 보면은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곤충을 무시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곤충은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하는 거를 과학적으로 논증을 한 책이 어, 우리 그 골슨의 책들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역할을 숱하게 담당하는 다양한 종의 곤충이 급감하고 있는 것이 대단히 우려스럽다. 영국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로 나비 개체수가 오십 퍼센트가량 감소했다. 갑자기 감소한 거예요, 나비. 독일 자연보호구역에서는 천팔백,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날아다닐 수 있는 곤충의 생물량이 칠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다. 네덜란드에서는 어떻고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고 이런 예가 쭉 쓰여 있는 거예요, 이 책에.
얼마나 위험하다 이런 얘기죠. 이게. 전 세계 야생 식물종의 대부분이 곤충에 의지해 수분을 하며 우리가 기르는 농작물의 사분의 삼 역시 곤충 매개 수분을 한다. 곤충이 사라지면 우리 세계도 서서히 멈출 것이다. 곤충이 없으면 이 세계는 돌아가지 않는다. 이 작은 곤충을 네이비 굴슨이 연구를 하면서 어떤 깊은 깨달음을 얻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감소의 원인은 무엇일까? 내가 태어나기 삼 년 전인 천구백육십이 년에 레이슨, 레이첼 카슨은 침묵의 봄이라는 책에서 사일런트 스프링이죠. 우리가 지구를 심하게 훼손하고 있다고 경고했다. 카슨이 만일 지금의 심각한 상황을 알게 된다 그러면은 목 놓아 울음을 터뜨릴 것이다. 엄청난 양의 곤충이 사는 야생 생물 서식지, 즉 초원, 습지, 황야지대, 열대우림 등 이러한 데, 이러한 그 서식지가 중정부에 의해 파헤치거나 불에 태워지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그 약 있잖아요. 잡초 죽이는 약, 이런 약, 이런 것 등등 때문에 거의 급, 급격하게 사라지고 있다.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사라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미국의 생물학자 폴 에얼릭은, 폴 얼릭은 생태 공동체에서 종들이 사라지는 것을 비행기 동체에 박-, 박아둔 조립용 리벳을 무턱대고 뽑아내는 것에 비유했다. 리벳이 한두 개쯤 사라져도 비행기 운행에는 지장이 없을 수 있다. 하지만 열 개, 스무 개, 쉰 개 이렇게 자꾸 뽑아내다 보면은 비행기는 어느 시점엔가 치명적인 작동 불능 상태가 되어 하늘을 날지 못하고 추락할 것이다. 곤충은 생태계의 지속가능성을 지배하는 일종의 리벳이다. 그 오른쪽 하단에 보면 비행기 사진이 있는데 그 리벳이라는 거는 이런 그 동체를 고정시켜주는 그 작은 그 대갈못이라고 그러는 그 못을 리벳이라고 합니다. 이 대가리가 두툼한 굵은 못으로 철판을 고정할 때 쓰는 것이 리벳인데 이게 한 종, 두 종 사라지다 보면은 이 비행기 동추가 날라가지고 뜯어져가지고 비행기가 추락한다 이런 얘기죠. 현대적인 비유입니다. 사실 이게 끔찍한 얘기예요. 근데 이게 현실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생태학자의 엄밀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 곤충의 세계를 바라보니까는 이 곤충 사라지는 모습이 우리 비행기 추락하는 그런 지경을 비연구 시절 정확하게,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슬픈 얘기지만은 이게 현실이거든요. 이번에 그 씨오피 이십팔 회의의 내용도 전부 이런 내용, 이런 내용. 그 결론으로 하는 얘기가 곤충의 수가 줄어드는 것을 되돌리려면 당장 행동에 나서야 한다. 우리를 위해서 또 생태계를 위해서 일하는 곤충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환경의식을 심어주는 일부터 시작하자. 도시를 녹색으로 덮자. 정원과 공원, 주말 농장, 묘지, 도로변, 철로변 뿐만 아니라 절개지, 원형 교차로 등 활용 가능한 모든 공간에 나무와 텃밭, 연못, 야생화가 가득하고 살충제를 뿌리지 않아 웅붕거리는 생명의 소리가 가득 찬 녹색 도시를 만들자. 이게 데이브 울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제가 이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일중일체 다중일. 영어로 말하면 one is all, all is one. 일중 하나 중에 모든 것이 들어있고 일중일체가 들어있고 다중 모든 것 중에 일 하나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 곤충이 이게 우스울 것 같지만은 곤충의 한 명의 한 마리의 곤충 속에서 가만히 그 생태계를 깊이 있게 연구를 해보면은 모든 것이 다 들어있고 또 모든 것에 그 모든 곳에 그 하나가 들어있다. 서로 이게 인드라망 공동체하고 비교한 거죠. 인드라망. 근데 심원한 얘기를 옛날 그 신라 의상대사가 법성게 중에서 읊었는데 저는 이 말이 이 시대의 현실을 정확하게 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